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저는 증권사 출신으로 가끔 주식 강의도 하는데 정말 교과서적인 기본적 기술적 분석, 배당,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손절에 대해서 이론적인 내용 플러스 매 수업 시간 실제 계좌를 보여주고 있죠. 교육용 계좌를 만든 지 1년이 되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있었던 매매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으며 유튜브 멤버십에서 주식 매매에 대한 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2024년 7월 주식 강의를 시작하면서 1,000만 원의 금액을 놓고 현재 1,690만 원으로 69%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저보다 훨씬 뛰어난 투자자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주식 투자에 대한 교과서적인 내용을 기반으로 매매를 했으며 이 방법으로 매매를 하면은 90% 이상의 일반인들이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럼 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7월 다시 강의를 시작하면서 교과서적인 매매와 함께 높은 수익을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저평가 가치주 및 대북 관련주로 도화 엔지니어링을 매수했습니다. 가치주와 테마주의 비중을 조절했습니다. 8월 5일 코스피가 장중에 10% 넘게 하락을 하는 등 급락 장세로 인해서 전 종목을 손절합니다. 많은 분들이 주가가 단기간에 폭락을 하면 물타기를 시도하지만 저는 무조건 손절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안정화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고 12일 LX인터내셔널을 매수합니다. 9월 주식시장이 지속적으로 하락세라 판단되어 짧은 매매를 이어갑니다. LX인터내셔널을 매도하고 한국 맥널티를 매수하지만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자, 같이 투자하라고 해놓고 계속 사고 팔고 하고 있죠. 10월에도 바이오주 및 전쟁 관련주 등 테마주 위주로 짧은 매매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미국 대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저는 트럼프 정책 관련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언론에선 해리슨의 당선 확률이 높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선거 중간에 대통령 후보가 교체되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트럼프가 된다고 봤습니다. 이 당시에 주식 강의할 때마다 트럼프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트럼프 정책 중에 10개 신도시 건설이 있었고 미국에서 사업을 하면서 건설, 기계업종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두산 밥캣을 50% 비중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이때 가장 후회가 되었던 게 트럼프 관련주가 아니라 코인을 매수했었어야 했는데 11월 시장이 계속 하락세라 판단해서 두산 밥캣 50% 비중을 제외한 나머지 50%로 짧은 매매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 관련주인 ICTK를 매수합니다. 연말에 아무리 생각해도 갈 수 있는 테마가 양자 컴퓨터밖에 없다고 판단했고 이를 제 채널 첫 화면에 올려놨을 정도로 자신 있었죠.
12월 두산밥캣의 주식은 상승을 하고 ICTK는 계속 하락을 합니다. 수익 중인 두산밥캣의 일정 부분을 매도, 손실 중인 ICTK를 매수합니다. 양자 컴퓨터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손절이 아니라 추가 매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연말에 ICTK가 10,000원까지 반등에 성공해서 일정 부분을 매도합니다. 25년 1월 현금으로 HMM을 매수합니다. 기업 가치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었고 특히 차트 월봉상 이동평균선들이 수렴했기에 방향성을 가지고 발산을 하면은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을 해서 매수를 합니다. 또한 ICTK는 고점 매도, 저점 매수를 했습니다. 2월 두 종목이었다가 세 종목으로 이제 수익이 난 종목의 금액을 줄이고 한 종목을 더 편입시켜 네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대선을 앞두고 정치주로 대구에 있는 이월드를 매수를 했지만 3월 이월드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했고요. 보유 중인 종목들이 수익을 얻었기에 부분 매도를 한 후 다른 종목들을 매수합니다. 바이넥스는 바이오시밀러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기에 매수를 했고 현대힘스는 조선주들이 급등을 하는데 조선 부품주의 상승세가 약했기에 매수를 했습니다. 4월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주가가 폭락을 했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돌파 5%의 확률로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의 90%를 현금화합니다. 이 당시에 대구 북구청 강의를 하던 시기로 수강생들 대부분은 추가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시장을 관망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현대힘스가 상한가를 가주면서 시장 수익률과 비슷한 수익을 기록합니다. 4월 말 인도와 파키스탄의 전쟁 이슈로 현금화했던 전액을 전쟁 관련주에 매수를 했습니다. 5월, 네, 역시나 실패했습니다. 트럼프의 중재로 전쟁이 빠르게 휴전했었죠. 주식시장도 정상화되는 것 같아서 5종목의 포트폴리오의 종목별 20%의 비중으로 맞춰서 매수를 단행합니다. 6월 실적과 무관했던 바이넥스를 매도 후 이번에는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한 번 더 전쟁 관련주를 매수. 역시 실패. 그리고 시장이 은행, 증권, 건설 같은 전통적인 트로이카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어서 많이 올랐지만 기업은행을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포트폴리오를 유지 중입니다. 1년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했던 금액은 현재 1,690만 원이 되었습니다. 최근 코스피 중심으로 저평가, 대형주 위주로 시장이 많이 상승했는데 코스닥의 반등이 약했다는 점을 본다면 이번에는 코스닥 시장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ICTK 및 현대힘스 같은 종목이 힘을 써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해봅니다.
포트폴리오로 장기적인 매매를 가져가고 싶지만 2024년 코스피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짧은 매매를 선호했으며, 아쉬웠던 건 이번 상승장에서 은행, 증권, 건설, 지주회사의 종목이 없어서 수익이 낮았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주식이라는 건 교과서적으로 매매만 해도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정말 좋은 재테크라는 겁니다. 저보다 주식을 잘하는 전문가들이 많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저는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가 아닌 제가 강의를 하는 그 방법 그대로 매수를 하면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직접 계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에 대한 내용은 멤버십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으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